여러분, 조식 먹으러 왔어요. 약간 독서실 딱 들어오는데 독서실인 줄. 너무 조용해가지고. 맛있겠다. 오, 이거 여기가 이게 맛있대. 커피 마셔야겠다. 차도 있고. 어머, 주스, 얼음 구다사이. 오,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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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오, 미소국 있어. 오, 명란 있다. 김치 있어. 빵도 있고. 샐러드 타임. 취급 안 하는 스타일. 돈가스 스타일 있다.
뭐 이거 어디서 났어?
어머. 오, 대박 사건.
레몬.
나 두 개 먹는 건데?
근데 저기 끓는 게 있구나.
아침엔 오렌지 주스지. 이요. 저는 이 밥에 김 싸서 김치랑 먹겠습니다. 여러분, 조식 한 사발이 떠왔어요.
오, 맛있다.
오이시 데스까?
음,
아이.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로.
맛있어.
<laughs>
음,
족욕탕 발견했어.
어? 족욕탕?
응.
어.
여기 족욕탕 엄청 많대.
응?
족욕탕 밖에 나가면
한국인밖에 없어. 골프하기 전에 자판기에서 뽑겠습니다. 1000엔 넣으면 되겠죠, 여러분? 여러분, 이제 골프를 갈 거예요. 와카키 CC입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 동물원도 있나 보다.
여러분, 와카키 CC 도착했어요. 여기 진짜 관리가 완전 끝판왕인디? 진짜 미쳤다. 골프장이 근데 되게 독서실 같아요. 조용해요. 잘 칠 수 있겠어요? <laughs> 오늘 잘 치세요.
네. 네.
오늘 70타 치세요.
네.
<laughs> 오.
그냥 클럽하우스는 그냥 클럽하우스예요. 다를 게 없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롱홀이야.
콧구멍 벙커. 콧구멍 벙커.
와. 그봐 이래도 왼쪽으로 가잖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골프 끝나고 씻고
오, 일본 학생들이 많네.
지금 조금 힘듭니다.
무섭다.
여러분 지금 여기는 타케오 시티 도서관에 왔습니다. 너무 졸려요. 스타벅스에서 마셔야지. 오, 여러분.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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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いらっしゃいませ。
폴.
4名様、畳の方でいいですか？テーブルは予約で。
테이블. 아,
ごめんなさ
아줌마 나 기억 못하는 것 같은데.
い。
生ビール
生ビール3杯。
예.
はい。
우리 어제 이거 맛있었어. 이거 맛있었어 어제. 이거 되게 서양인들 많네.
너를 기억을 못하네.
그러니까 진짜로.
아리가또.
아, これ二つ, これ二つ,これ二つ,これ一つ.
얘랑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覚えております。
기억 못한다.
いいね。はい。
아, 어제 여기, 너가 지금 없구나.
아, 그지? 그 레스토랑? 그 사케만 먹으러 가.
여기 예약까지 했.
예, 예약. 와, 예약이 있다는 게 신기하다.
그니까.
이 지금 테이블 4개밖에 없는데. 진짜 테이블 4개밖에 없는 게 신기하긴 하다.
그니까. 혹시 몰라. 반찬도 추가하는 거 돈 받는데 물도.
맞아, 맞아.
<laughs> 우리 점심 먹은 거 반찬 추가한 거 돈 냈거든.
아, 추가한 거. 반찬 그거 아까 단무지 그거.
골프장에서.
아.
110엔. 1,000원.
1,100원?
1,000원, 1,000원.
반찬 추가에 1,000원을 받아버리냐?
반찬을 1,000원 받았어.
10,000원?
1,000원, 1,000원.
아, 1,000원,
어.
혹시 설마 이거.
한국 돈.
이거는 뭐야?
김치 히토츠, 나마비루 후타츠.
똑같죠. 스미마셍.
맘마 배워봐.
생맥주. 아, 시원하다.
그러니까 얼굴이 빨개네.
아, 햇빛 진짜 이렇게 강했나?
그럼. 너 팔도 탔지?
어, 여기.
거봐, 엄마는 아까 선크림 막 발라 덜 탔잖아.
왜 이렇게 잘 타?
선크림 안 발랐거든.
그래, 열심히 발라야 돼.
되게 잘 타네.
아, 뭐 타는 거지 뭐.
타는 거지가 아니라 얼굴에 붉게 생기고 김이 생기잖아.
빼면 되지.
아유.
진짜 빨간 얼굴? 장난 아닌데?
술 엄청 먹은 사람 같아.
심각한. 그러니까.
그러니까 느끼해서 못 먹겠더라.
근데 여기 맛있는데 여기?
근데 여기는 밥이랑 이렇게 국물도 있으니까 맛있네.
はい、22,000円からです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일로 건너면 되나? 일로 건너지 뭐 가면 되겠다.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하늘이 예뻐.
아이고.
저희 좀 지나갈게요.
네.
우와.
수고하세요.
이게 뭔지 모르는데, 그치? 여러분, 그냥 들어왔어요. 우리 어제 그 호텔 앞에 갔던 데도 이런 느낌.
할머니 집?
응.
아빠는 얼음 사케 한 잔.
오, 영어로 돼 있다.
나는 생각 아사히 슈퍼드라이 비어.
아사인가 봐, 그치? 영어 잘한다.
이거 쓰신 분?
아, 오, 기사도 떴다.
어, 그러네.
그러네, 오.
됐고. 그다음에 흰 아까 고래어라고 그랬나? 뭐였지?
그러면 3,000엔을 내면 되지? 이거 2,000엔이야. 그러면 1,000엔이 더 필요해. 이렇게 내자. 여러분, 비가 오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3일째입니다. 오늘은 귀국하는 날이고요. 아니, 지금 비가 오는 뒤엔 정원을 간다고 지금 끌려왔는데요. 우산이 코딱지만 해가지고요. 다 맞아요.
고프로로 찍어. 아,
정원 안 들어가고 쇼핑센터로 목적지를 변경했습니다.
충주시 여러 개.
쇼핑센터로 가겠습니다. 안녕. Hi.
눈 뜨고 잔다 누구랑 똑같이.
니 눈 뜨고 잔다. 미안해. 깼어.
사람 불쌍해.
미안, 미안, 미안. 진짜 많아. 진짜 많아. 뭐야.
해리포터다.
맛있다. 맛있다. 파기김치. 여기가 한국.
한국존인가 보다. 한국. 여러분 마트 초밥 퀄리티. 그래도 초밥. 한국 매장 있는 듯. 뭐 비비고 들어와 있고. 뭐 없는 게 없네. 다 있네. 이건 뭐지? 처음 보는데? 리얼 치즈라면? 우와. 우와. 여러분 이거 또 샀어요. 제 최애 아이스크림.
걸으세요.
아, 저 안 되니? 이렇게 걸으세요. 들어왔어요, 스스로. 여러분 이렇게 인원 찍고 들어오면 33번 테이블 195번이다 하면 자리에 앉으면 태블릿에 이렇게 떠요. 귀여워. 귀여워.
눈의 물건이
그러니까.
맛있어?
응. 여러분 이제 계산하러 갑니다. 아까 들어올 때 받은 이거를 끝까지 갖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지 QR코드로 인식해서 계산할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여기 다케오 신사 왔는데요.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렇게? 냄새 너무 좋다.
길 너무 예쁘지?
Like 광릉 수목원.
네. 이 산냄새. 수박으로 살겠다.
푸방. 푸방. 푸방.
이름이 뭐라고요?
녹나무, 다케오 녹나무.
몇 년 됐다고요?
3000년.
와우!
우리나라에도
열리지 나무. 열리지. 열리지.
이게 사람들이 많이 만졌을 텐데.
엘리지. 엘리지. E.
예.
엘리지. 에. 엘리지. 아, 여기 뭐 방울 달려있다.
이거를
아, 떨어진 거야.
이 옛날에 왕후가 이걸 만져서 순산했대.
<laughs> 떨어진 거야. 163엔.
바이바이. 오, 멋쟁이 스타일. 차 반납했어요. <laughs> 여러분, 가는 거 TV 한 편입니다. 헤이요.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어머나.
저 인하공대 항공학과 졸업생입니다. <laughs> 교수님.
아, 웬일이니? 깜짝이야. 남편이야?
네, 맞습니다. 얼마 전에 결혼했어요.
응.
1년에 앉아 있었거든요.
아, 어떡하니?
<laughs> 그래서 오늘 혹시 같이 화목토밖에 없으니까 교수님 계실까 해서 기대하고 왔는데 계시네요.
맞아. 응, 응, 잘했어.
<laughs>
너 저기야?
네. 아, 저 내려왔습니다.
전부 잘했.
티웨이 다니다가.
너 얼굴은 그대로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알았어.
조심히 들어가세요.
응, 고마워.
저쪽에도 없었나?
없어, 로이스를 시켜준다.